너희의 주리니 예수님 믿으라. 아멘.
아멘.
전 어렸을 때 주일학교 때 이걸 하도 많이 불러가지고 지금 나이가 육십육 세인데도 하나도 이 곡을 잊어버리지 않고 내가 간수하고 있어요. 이 노래와 같이 우리 민족이 사는 것은 예수님께 돌아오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입니다. 자, 현 정부가 교회를 아무리 탄압하려고 해도 교회를 못 이깁니다. 할렐루야.
아멘.
못 이깁니다. 네로의 황제가 교회를 잡아 죽이려고 가진 발악을 다했습니다. 제가 이탈리아에 갔을 때요, 이탈리아의 그 원형극장을 가봤는데요, 네로 황제가 기독교 씨를 말리려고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학살을 했습니다. 어떻게 학살을 했느냐? 남자들을 불러 놓아놓고 너 예수 믿겠냐 안 믿겠냐? 나는 죽어도 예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죽였냐면은 양발 양팔에다가 말 한 마리씩 묶어놓고 마지막 묻습니다. 너 예수 믿겠냐 안 믿겠냐? 나는 죽어도 예수다. 내 영혼 받아주옵소서 하나님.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이래야 해가지고 말을 쫓아가지고서 활자리가 쑥 빠져나가는 죽은 자리가 바로 네로 그 원형극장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여인들을 불러 모아놓고 깜짝이 옷을 다 벗겨놔버려요. 그리고 시퍼런 독사를 풀어놓고 마지막에 너 예수 믿겠냐 안 믿겠냐 하면 수많은 여인들이 나는 죽어도 예수 믿겠다면 독사에 물려가지고 죽어가면서 주 예수를 불렀던 자리가 바로 원형극장입니다. 이래도 너무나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이 생기니까 이렇게 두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불러 모아놓고 양짝에다가 굶주린 사자를 갖다가 몇십 마리 풀어놓고서 마지막 묻습니다. 너들 예수 믿겠냐 안 믿겠느냐? 죽어도 예수라고 하면 사자를 풀어가지고 다 우리들 뜯어먹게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지켜보는 네로 왕자가 박수를 치며 노래를 불렀어요. 그렇게 기독교가 탄압이 되니까 더 탄압 받다 받다 못해서 마지막 파고 들어간 곳이 카타콤입니다. 그 카타콤에 들어가서 그들은 최후의 순교를 맞이했죠. 저는 카타콤 가가지고 진짜 많은 눈물을 흘리고 왔습니다. 원형극장 가서 진짜 많은 눈물을 흘리고 왔습니다. 이탈리아에 가서 사도 바울 순교 기념비에 가서 나는 많은 눈물을 흘리고 왔습니다. 그들의 지킨 그 신앙이라는 걸 보면은 우리의 신앙은 지금 너무나 편안한 신앙이구나. 우리 이제는 신앙생활을 고생하며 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뜨겁게 하나님께 새벽을 깨우고 부르짖으며 신앙생활 합시다. 지금 우리의 신앙은요 너무나 지금 편해요. 뭐 한국교회가 새벽기도가 있다고 지금 한국교회가 얼마나 실, 얼마나 지금 어려우냐면요, 한국교회 칠십오 퍼센트가 교회 주일학교가 없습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한국교회가 칠십오 퍼센트가 주일학교가 없어요. 한국교회 육십칠 퍼센트가 새벽기도를 안 합니다.
한국교회 칠십 퍼센트가 지금 주일날 오후 예배를 안 드려요. 이렇게 교회가 지금 나태되어 있습니다. 우리 나라가 바로 서려면 우리 신앙이 회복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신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더 움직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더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새벽을 깨워 기도합시다. 새벽을 깨워 기도합시다. 새벽을 깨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우리 한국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잃어버린 옛 제사를 다시 회복하고 잃어버린 옛 예배를 다시 회복할 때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계에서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보낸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왜 이 모양 이 모양 됐습니까? 신앙을 잃어버렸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첫신앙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깨어서 근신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제가 설교를 사십오 분에 시작했는데 그때 오다 오 분 남았어요. 저는 오 분 더 이상 잘 남기지 않습니다. 저는 예, 설교 길게 하는 사람 보고 바로 뭐라고 하냐면 그 똥주라고 해요. 똥주. 왜냐면은 교인들의 은혜를 받으면은 설교를 오래 해도 되는데, 아이고 씨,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자꾸 움직이는데 자꾸 오래 하는 사람 그걸 바로 뭐냐, 활풍이라고 합니다. 저는 앞으로 오 분 안에 끝냅니다. 분명히 결론을 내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사는 것은 교회가 회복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민족이 사는 것은 이 나라의 회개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민족이 사는 것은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겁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시편 백이십일 편의 고백이 우리 민족, 우리 한국 교회의 고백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민족이 참으로 위태로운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의 대한민국이 지금 하나님 앞에 등불입니다. 우리 하나님 도우사 한국교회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두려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네로가 교회를 문 닫게 했지만은 결코 교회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좋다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영천 엄목교회를 어, 섬기시는 유갑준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기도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포항은혜교회 강은혜 목사님 감사예물 봉헌했습니다. 우기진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구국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주의 종과 주님의 자녀들에게 복에 복을 넣어서 더 크게 귀하게 쓰시고 영광 받으소서. 간절한 소원하면서 감사예물 봉헌했습니다. 영천 구국기도회 후원예물 드립니다. 명전 평화수련원 원장 차미라 권사님, 매월마다 이십만 원씩 예, <coughs> 구국기도회 이와 같이 후원해 주시는 귀한 권사님이시네요.
박학익 장로님이십니까?
예, 장로님이세요.
아, 예, 장로님 감사예물 경주에서 오신 우리 박학익 장로님 감사예물 봉헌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주님 지켜주시는 은혜 안에서 잘 지내게 주셨다가 오늘 다시금 주님 우리 하나 승리 교회에서 구국 기도회로 모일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주간 동안 코로나 여건으로 인해서 하나 승리교회에서 모이지 못하다가 오늘 다시금 모일 수 있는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가면서 특별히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봉헌 예물 드려진 손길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저분들의 믿음과 바라는 그 소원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는 그 손길에 복을 주시고 마음속에 평안을 주시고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날마다 더하여지는 은혜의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가정에도 복을 주시옵소서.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 승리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모처로 삼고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데 우리 교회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역사를 해 주시옵시고 마귀 사탄의 권세를 역사하지 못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질병 아버지 하나님 틈타지 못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우기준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장소로 이와 같이 제공하여 주신 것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 우기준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교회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물질적으로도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영전 아버지 하나님 이제 평화 수련원 원장님 창일아 권사님에게도 함께 역사를 해주시고 아버지여 거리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우리 기도회에 매달마다 귀한 예물로 이와 같이 후원해 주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평화 수련, 수련원에 축복하여 주셔서 지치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어려운 우리 심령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수련원에 와서 기도 엎드려 기도할 때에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참이라 권사님에게도 큰 은혜 주시옵시고 그야 하는 약국에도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어려운 일들이 없도록 역사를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뜻을 아버지 하나님 받들어 가면서 귀한 예물 드려지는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예물 받아 주시옵시고 영전 수련원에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많은 심령들이 찾아와서 기도할 때에 은혜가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물 주님께서 받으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서 감사하며 축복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늘 항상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심의 역사가 오늘 또 기도회에 모여있는 주의 종들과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 아버지여 또 우리 하나승리교회 위에 아버지 하나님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 또 기도하는 찬양하는 모든 것, 이 모든 하나님께 드려진 경배가 우리 마음에 새겨지도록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기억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의 성령님께서 우리 한국교회에 충만 임재해 주셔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주님의 종, 주의 백성들 깨우쳐 주시도록. 분별력이 없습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잘못된 우리 보고 가짜 뉴스를 합니다. 정말 얼토당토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가짜 뉴스에 자꾸 노출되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를 보고는 우리를 보고 가짜 뉴스를 한다 이거예요. 분명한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 친구 우리 동기 신학대학 동기 목사님이 지금 이 정부가 매년마다 삼십조 성인 재산을 풀어서 우리 어린 유치부 아이, 유치원 아이부터 지금 생각해서 동성애를 물들려고 잘못된 도덕과 윤리를, 그러니까 오염된 성경 말씀을 파괴하는 짐승 같은 생각을 만드는 이 교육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하니까 가짜뉴스 좀 보지 말라는 거예요. 가짜뉴스. 저보고 지금 몇 년 전부터 <laughs> 몇 년 전부터 이 정부에서 성인 예산을, 국방 예산이 이번 오십조 좀 넘습니다. 삼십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풀어가지고 성인 이렇게 하는데 저보고 가짜뉴스 보지 말라요. 가짜뉴스. 이 주사파에 물들고 이 문재인이가 좋아 보이는 사람은 조금만 이 정부가 지금 하고 있는 잘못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일들을 이야기해줘도 이거를 옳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가짜뉴스 보라는 거예요. 지금 누가 가짜뉴스에 속아서 살고 있는지 도저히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면 정말 기도 많이 하는 목사님들 보면 지금 이 정부가 하는 일들을 누가 이야기 안 해도 그 뉴스를 보지 않아도 그냥 느낌상으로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은혜로 주님께서 또 가르쳐 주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기도 많이 하시는 목사들 보면 만나면 하나같이 뉴스를 안 들어도 이 정부가 지금 어떤 짓을 하고 있는지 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걸 이야기를 듣습니다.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도 성령님이여 우리의 마음을 감동 충만해 부으셔서 제대로 된 회개가 일어나고 제대로 우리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분별력과 판단력을 주십시오. 우리 한국교회에 성령님의 충만해 부으셔서 주의 종 주의 성 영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바른 분별력을 주시고 잘못된 자들을 지지하고 축복하며 따라가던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도록 우리 국민들에게도 성령님 감동과 충만을 부으셔서 회개 역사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잘못 판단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깨달음이 있을 수 있도록 이십 대, 삼십 대 더 깨달아져야 됩니다. 더 깨달아, 젊은이들이 더 깨달아져야 됩니다. 전에는 부모를 향해서 꼰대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정부를 지금 비판하던 우리 육십 대 어른들, 칠십 대 어른들을 비판하고 부모들을 비판하던 지금 이십 대가 당해보니까 좀 깨닫잖아요. 근데 당한 정도가 아니라 이 정부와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떤 사상을 가진 이 공산주의 악한 영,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 악한 거짓되고 악한 사악한 그 역사가, 그 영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십 대들도 그 정도까지 깨달아야 되지, 당해서 지금 이 사람들이 잘못하고 이 정도가 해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정신적으로, 사상적으로 또 영적으로 분별력을 우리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깨달아 알도록 성령님 강하게 우리나라의 역사하시고 우리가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우리를 고쳐주소서, 우리를 살려주소서. 함께 성령님의 충만을 우리 주님께 함께 간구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